네, 지금 대한민국 대통령님 내외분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모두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양강국은 포기할 수 없는 대한민국의 미래입니다.
한국 해운은 세계 최고 수준으로 도약 TEU 이상을 처리하는 글로벌 허브 항만 부산항.
2년 전 해운재건 5개년 계획을 발표했고 오늘 그동안 우리가 이룬 성과를 국민들께 말씀드릴 수 있게 되어 매우 기쁩니다. 오늘 HMM의 알헤시라스호가 명명식을 갖고 드넓은 바다로 출항합니다. 컨테이너 24,000개를 한 번에 운반할 수 있는 세계 최대 컨테이너선입니다. 2017년 한진해운 파산으로 해운산업이 큰 어려움을 겪었지만 우리는 결국 극복했습니다. 오늘 알헤시라스호 명명식으로 대한민국 해운재건의 신호탄을 세계로 쏘아올리게 되었습니다.
선박의 평화와 안녕을 기원하는 중요한 자리인 선박 명명은 바다라는 세상으로 나아가 안전하게
네, 준비가 되시는 대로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배를 알헤시라스호로 명명합니다. 이 배와 항해하는 모든 승무원 모두와 안전한 항해를 기원합니다.
항해를 기원하는 힘찬 박수로 환영합니다.
전통 나침반으로 길을 잃지 않고 나아가길 당부하는 뜻을 담으셨다고 합니다. 네, 대통령님께서 승무원을 대표해 전기훈 선장에게 직접 윤도를 전달하시겠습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대통령님과 알헤시라스호 선원들과의 기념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네, 지금 직접 악수도 청해 주시고 계시는데요.